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29일 워싱턴 DC로 출국하면서 한국과 미국 간의 관세 협상 최종 담판을 앞두고 조력에 나섰습니다. 반도체 분야가 미국을 설득할 강력한 카드로 기대되는 가운데 민관이 원팀으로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미국 주요 고객사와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첨단 인공지능 반도체를 포함한 신산업에 대한 기회를 모색할 예정입니다. 특히 미국 내 반도체 투자 확대와 기술 협력 제안을 중심으로 협상에 힘을 보탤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조선업 분야 협력을 위해서 김동관 한화 부회장이 미국에 먼저 도착하면서 민관의 협력 태세가 갖춰졌고 이 회장까지 합류하면서 국익을 위한 원팀 전략이 본격화됐습니다. 정부 측은 구윤철 기획재정부 부총리 겸 장관을 수장으로 워싱턴에서 경제와 통상 분야 최종 협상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구 부총리는 조선업 등 중장기적인 협력 방안을 논의하며 한국의 협력 프로그램과 현지 상황을 면밀하게 파악해 대응할 계획입니다. 31일에는 구 부총리가 스콧 베선트 미 재무장관과 담판을 벌이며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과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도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장관과 협상을 이어갑니다. 김 장관은 스코틀랜드에서 이동하면서 워싱턴 DC로 다시 합류해 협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협상에서 조선과 반도체 등 전략 산업에 대한 투자를 포함해 국방비 증액과 미국산 무기 및 에너지 구매 확대, 농산물 시장 개방 확대 등 다양한 분야를 포괄하는 패키지 협상을 추진 중입니다. 주요 목표로는 미국과의 상호 자동차 및 부품 관세를 기존 25%에서 15% 수준으로 인하하고 미국이 관세를 부과하려던 반도체 및 제조장비 품목에 대해서 최혜국의 대우를 확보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다만 정부는 이미 일본과 유럽연합이 미국과 대규모 관세 및 투자 협상을 타결했지만 우리나라 경제 규모를 감안했을 때 이러한 수준의 수천억 원 달러 투자 유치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을 재차 강조할 방침입니다. 민관이 힘을 합쳐 진행 중인 한미 관세 협상, 어떤 결론을 내리게 될지 우리 경제와 산업에 미칠 영향 함께 주목해 보겠습니다.